여기 카바 있었죠?
네.
카바 그거 이렇게 청소하실 때는 덮어놓으시고 청소하세요.
네.
커버가 있었어요?
있었어요.
카바 뭐 좀 뭐 저기 뭐야 카키색처럼 돼 있는 거 있잖아, 그죠?
있어요. 어, 있어요, 있어요. 어, 좀 이따 놔둬.
챙겨놨어요?
예.
청소하실 땐 덮고선 청소하세요. 뭐 이렇게 물 떨어지고 이 정도는 상관없는데 여기다 이렇게 물 뿌리시면 안 됩니다.
여기다 이렇게 안 써져.
쟤도 마찬가지예요.
<laughs> 네네네.
여기다 이렇게 뿌리시면 안 돼요.
네, 메인 거기는 안 써요.
튀는 거는 상관없어.
네네네.
자, 메인 스위치 올리시고요.
네.
점점점점점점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죠? 이 상태예요. 이 상태에서 타이머를 한 이 초 정도 눌러볼게요. 튀김에 불 들어왔죠?
네.
그죠? 불 꺼졌죠?
네. 길게 누르니까, 네네네.
불 들어왔죠? 요렇게 불이 들어오면은 얘는 튀김솥으로 쓰시는 거예요.
네네.
불을 끄시면 국솥이나 뭐 볶음이나 이런 거 쓰시면 돼요.
네네.
이해하셨죠?
네.
근데 얘를 off라고 돼 있고 막 이렇게 숫자가 나와 있어. 이 상태에서는 얘 눌러봐야 죽어도 안 돌아요.
아, 안 되죠.
얘만 돼요.
네네네.
이해하셨죠?
네.
꺼져 있는 전원 대기 상태, 이 메인 전원만 딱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만 누르셔야지 얘가 작동을 합니다.
네. 아, 네네.
이해하셨죠?
네.
됐어. 난 그럼 튀김을 하려 그래.
음.
그럼 전원을 누르시고,
운전, 어. 음, 그런 거죠? 저 완전히 안 건들고 요거만.
야, 여기서 지금 불이 들어와요. 이 창으로 불 확인하시는 거예요.
네. 네.
그럼 지금 안에 현재 온도가 구 도라는 소리예요.
네, 이제 올라가고, 어.
그죠? 얘는 지금 우리 백팔십 도 맞춰놓을 거 아니에요. 튀김
네.
백팔십 도. 얘는 내가 이렇게 만져놓으면은 자동 세팅이 돼요.
음. 온도로, 백팔십 도로?
자, 껐어요. 껐어. 다시 키면은 튀김 불 계속 들어와 있죠.
네.
마지막으로 만진 것, 만진 대로 세팅이 되는 거예요.
아, 네네네.
얘는요. 백팔십 도 됐죠. 아까 이백 도였죠. 근데 지금 제가 백팔십 도로 맞춰놨잖아요.
네네.
그러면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돼요.
네네.
그래서 불 조절은 얘로 하시면 되고요.
네. 네.
얘로 하시면 돼요.
네.
끌 때는 꺾고 다 사용하시면 얘 내리시고요. 이해하셨죠?
네.
국솥으로 사용하실 때 끄시고,
온도만 누르면 되는 거예요.
이제 숫자가 안 나오죠, 온도가. 그죠?
저건 화력이라고 했어요.
그러면 여기가 동그라미가 세 개가 아마 딱 들어올 거예요.
네, 화력이라고 했어요.
그죠? 세 개 다 들어왔죠.
네, 네.
얘가 버너가 세 개가 다 켜졌다는 소리예요.
네네네.
세 개가 다 켜진 상태에서 불 조절하시고요. 아니 너무 세. 난 볶음 같은 거 하려고 그래. 그러면 버너는 두 개만 켜놓으시는 경우들도 있어요. 두 개 켜놓은 거죠.
네네.
내리면 한 개만 켜진 거예요.
네.
두 개 켜지고 세 개 켜지고. 얘는 우리는 단체 급식실이니까 화력이 좋아야 되니까 세 개가 다 켜지게끔 세팅이 돼 있어요.
네네.
어, 그러니까 내가 보면서 화력을 줄일 수 있어요. 버너의 숫자를 줄일 수 있는 거예요. 안에 버너에 한, 한 줄이 들어오는지 두 줄이 들어오는지 요 불이 들어오는 이 양이에요.
저걸로도 줄이죠.
어, 얘는 버너의 개수라고 보시면 되고요.
예.
세 개가 다 들어와 있죠.
네.
세 개 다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불 줄이면 되고요.
그래서 불 약하고 크고, 네.
어, 두 개가 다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불 조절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
네, 네.
하나만 들어와 있으면은 이렇게 하시고, 뭐 눌러붙는다 그러면은 한 개만 켜놓고선 볶으, 볶으실 때 한 개만 켜놓고선 이렇게 불 조절하셔서 사용하시면 돼요. 이해하셨죠?
네.
끌 때는 끄고 내리시고.
네.
이해하셨죠? 튀김을 할 때는 올린 상태에서 점점점 요 상태에서만 타이머를 눌러서 불이 들어오게끔 하시면 돼요.
튀김은 하나, 네. 길게. 튀김 하나는 처음 해보겠다.
그러니까 얘가 뭐냐면은 아까 전에 온도 있죠? 온, 튀김을 할 때는 자동 온도 제어가 되는 장치고요. 국솥이고 송풍기가 달려 있어서 일산화탄소 발생하는 거를 바로바로 빼주는 그 제품이에요. 그 특징 가, 가진 네 개의 제품이니까 그렇게 알고 쓰시면 되고, 전기가 만약에 나갔어요.
네.
전기가 나갔어. 전기가 뭐 저게 나가면 여기 급식실 전체가 거의 차단기가 떨어지면 나갈 거예요. 나갈 일은 거의 없겠지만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나갔어. 그러면은 얘는 켜봐야 아예 안 들어와요.
그쵸, 예.
그죠? 그러면 수동으로 붙이셔야 될 거 아니에요.
무조건, 무조건 전기로, 예.
그죠?
백 퍼센트도.
옆에 보시면 수동 스위치, 스위치 있어요. 점화 스위치. 근데 얘가 이번에도 국소 터지고 막 포항에서 막 그런 사건 한 번 있었죠. 소방청에서 요 수동 밸브는 꼭 잠금 장치를 꼭 해야지 물건이 나갈 수가 있어요. 여기 보시면 아래 수동 가스 밸브는 사용 후 꼭 닫아주세요 라고 써있죠.
아,
지금 요렇게 이게 지금 다 닫힌 상태예요.
네네.
닫힌 상태에서만 이, 이 나사가 빠져, 아니, 빠지고 들어가고 해요. 조금이라도 열려 있거나 그러면 이 나사는 안 껴져요. 근데 우리가 막 이거 고무장갑 끼고선 이거 돌리시기 되게 힘드실 거예요.
그쵸. 어.
그냥 만약에 전기가 나갔다 그러면은 고무장갑 벗으시고 이렇게 그냥 맨손으로 해가지고
음, 어. 아, 그러나 보네.
빠져요.
네네.
또 이거 놔두시고 나면은 점화 스위치 한번 올려볼게요.
음, 네.
딱딱딱딱 소리 나죠?
네네.
얘만 올려주세요. 불 붙었어요.
네, 붙었네요.
붙는 거 보고 내리시면 돼요.
네.
얘도 얘는 요걸로 조정해봐야 조정, 불조절 안 돼요. 전기 지금 나가 있는 상태니까 요걸로 해서 이제 조정하시는 거예요.
얘는 전기가 아닌 수동으로 가스로 하는 거죠, 저거는요? 어, 네네.
이해하셨어요?
네. 이거 안 나와요.
그럼 끄시고 다 쓰면 끄시고 완전히 이렇게 닫힌 상태에서만 얘가 동그랗게 들어가요.
네.
이렇게 돌아갈 거라고요. 구멍 맞추셔야 될 거예요. 이제 저거는 냄새는 안 나죠?
네네.
다 빠져나간 거예요.
처음에 새 거라서 엄청 낮고.
음. 왜 안 되나 근데?
그래서 잠금 장치가 있어야지 이거 안 돌아갈 거예요.
아,
그리고 나 배식 다 끝나시고 청소하실 때는 꼭 이거 덮어놓고 하세요.
네.
물 막 직접적으로 갖다 뿌리시지 마시고.